다른 회사는 보장 기간을 종신으로 하겠다, 보장 기간을 만기로 하겠다, 이렇게 컨셉을 잡았지만 농협생명은 헛소리 하지마, 암을 어떻게 종신 치료해니? 죽어, 그러다 죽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어? 우리가 소비자들에게 외면 당하더라도, 우리가 많이 못 팔더라도 현실적인 얘기를 해야지. 이 년 치료하는 것도 길어, 이렇게 농협생명이 호통치는 거예요. 다른 타사는 암을 매년 치료하래요. 십 년 짧대요. 만기까지 치료하래요. 암을. 자, 농협생명이 호통치는 거예요. 헛소리 하지 마! 이 년 동안 집중적으로 치료해. 보장 이 년 동안 크게 해줄게. 요 얘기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새로운 보험 정보와 보상 사례를 꼼꼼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궁금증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 보험명의 정닥터였습니다.